내가 누군지 맞춰볼래?
개. 개는 한글로 어떻게 쓰는지 찾아볼까? 개, 개, 개. 개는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Dog, dog, dog.
한글과 영어를 번갈아가며 들어보자. 개,
Dog,
개,
dog,
개.
dog.
다음 시크릿 카드 주인공은 누구일까? 어떤 친구가 나올지 우리 함께 불러보자.
내가 누군지 맞춰볼래?
닭. 닭은 한글로 어떻게 쓰는지 찾아볼까? 닭, 닭, 닭. 닭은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Chicken, chicken, chicken.
한글과 영어를 번갈아가며 들어보자. 닭,
Chicken,
닭,
chicken,
닭.
chicken.
다음 시크릿 카드 주인공은 누구일까? 어떤 친구가 나올지 우리 함께 불러보자.
내가 누군지 맞춰볼래? 독수리.
독수리는 한글로 어떻게 쓰는지 찾아볼까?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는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Eagle, eagle, eagle.
한글과 영어를 번갈아가며 들어보자.
독수리,
Eagle,
독수리,
eagle,
독수리.
eagle.
다음 시크릿 카드엔 누가 나올까? 기대해줘.
내가 누군지 맞춰볼래? 고양이,
고양이는 한글로 어떻게 쓰는지 찾아볼까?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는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Cat, cat, cat.
한글과 영어를 번갈아가며 들어보자.
고양이,
Cat,
고양이,
cat,
고양이.
cat.
다음 시크릿 카드엔 누가 나올까? 기대해줘.
내가 누군지 맞춰볼래?
상어,
상어는 한글로 어떻게 쓰는지 찾아볼까?
상어, 상어, 상어.
상어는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Shark, shark, shark.
한글과 영어를 번갈아가며 들어보자.
상어, Shark, 상어, shark, 상어. Shark.
다음 secret 카드 주인공은 누구일까? 어떤 친구가 나올지 우리 함께 불러보자.
내가 누군지 맞춰볼래? 토끼,
토끼는 한글로 어떻게 쓰는지 찾아볼까?
토끼, 토끼, 토끼,
토끼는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Rabbit, rabbit, rabbit.
한글과 영어를 번갈아가며 들어보자.
토끼,
Rabbit,
토끼,
rabbit,
토끼.
Rabbit.
다음 secret 카드엔 누가 나올까? 기대해줘.
내가 누군지 맞춰볼래?
하마. 하마는 한글로 어떻게 쓰는지 찾아볼까? 하, 마, 하, 마, 하, 마. 하마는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Hippo, hippo, hippo.
한글과 영어를 번갈아가며 들어보자. 하, 마,
Hippo,
하, 마,
hippo,
하, 마.
hippo.
다음 secret 카드엔 누가 나올까? 기대해줘.
내가 누군지 맞춰볼래?
소. 소는 한글로 어떻게 쓰는지 찾아볼까? 소, 소, 소. 소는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Cow, cow, cow.
한글과 영어를 번갈아가며 들어보자. 소,
Cow,
소,
cow,
소.
cow.
다음 secret 카드 주인공은 누구일까? 어떤 친구가 나올지 우리 함께 불러보자.
내가 누군지 맞춰볼래?
개구리,
개구리는 한글로 어떻게 쓰는지 찾아볼까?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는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Frog, frog, frog.
한글과 영어를 번갈아가며 들어보자.
개구리,
Frog,
개구리,
frog,
개구리.
frog.
다음 secret 카드 주인공은 누구일까? 어떤 친구가 나올지 우리 함께 불러보자.
내가 누군지 맞춰볼래?
문어,
문어는 한글로 어떻게 쓰는지 찾아볼까?
문어, 문어, 문어.
문어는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Octopus, octopus, octopus.
한글과 영어를 번갈아가며 들어보자.
문어,
Octopus,
문어,
octopus, octopus.
문어.
다음 시크릿 카드엔 누가 나올까? 기대해줘.
내가 누군지 맞춰볼래?
거북이,
거북이는 한글로 어떻게 쓰는지 찾아볼까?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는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Turtle, turtle, turtle.
한글과 영어를 번갈아가며 들어보자.
거북이,
Turtle,
거북이,
turtle,
거북이.
turtle.
다음 시크릿 카드엔 누가 나올까? 기대해줘.
내가 누군지 맞춰볼래?
기린. 기린은 한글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기, 린, 기, 린, 기, 린.
기린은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Giraffe, giraffe, giraffe.
한글과 영어를 번갈아가며 들어보자.
기, 린,
Giraffe,
기, 린,
giraffe,
기, 린.
giraffe.
다음 secret 카드 주인공은 누구일까? 어떤 친구가 나올지 우리 함께 불러보자.
내가 누군지 맞춰볼래?
사, 자. 사자는 한글로 어떻게 쓰는지 찾아볼까? 사, 자, 사, 자, 사, 자. 사자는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Lion, lion, lion.
한글과 영어를 번갈아가며 들어보자. 사, 자,
Lion,
사, 자,
lion,
사, 자.
lion.
다음 secret 카드엔 누가 나올까? 기대해줘.
내가 누군지 맞춰볼래?
돼지. 돼지는 한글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돼지, 돼지, 돼지. 돼지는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Pig, pig, pig.
한글과 영어를 번갈아가며 들어보자.
돼지,
Pig,
돼지,
pig,
돼지.
Pig.
다음 secret 카드 주인공은 누구일까? 어떤 친구가 나올지 우리 함께 불러보자.
내가 누군지 맞춰볼래?
악어. 악어는 한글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악어, 악어, 악어. 악어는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볼까?
Crocodile, crocodile, crocodile.
한글과 영어를 번갈아가며 들어보자.
악어,
Crocodile, crocodile,
악어, 악어.
Crocodile.
다음 secret 카드 주인공은 누구일까? 어떤 친구가 나올지 우리 함께 불러보자.
더 좋은 컨텐츠 개발을 위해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